자, 다인오세아노 호텔 이 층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에서 본 이렇게 바다가 전망이 싹 되어 있고요. 와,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 빛깔, 빛깔입니다. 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객실 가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백칠 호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와, 전신 거울이 있고, 지금 안의 모습은 와, 더블이 두 개입니다. 자, 여기서 본 저 테라스는 없고요. 바다의 모습입니다. 바다의 물이 지금 좀 빠져 있네요. 와, 좋다. 애월 앞바다의 모습입니다. 작은 소파와 이제 물은 무료 물이 있고요. 생수가. 그리고 이 안에 미니바도 되어 있습니다.
와, 풀려도 있어.
<laughs> 자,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은, 자, 욕실의 모습. 네, 샤워부스 꽤 넓습니다. 샤워부스도. 오, 욕조도 있습니다. 오, 맞다.
우와, 크다.
여기 욕조에서 저기 바깥을 보면서, 와, 욕조가 엄청 크네요. 한 두 명 들어가도 될 정도로.
우와, 아빠 나도 한번 들어가 볼래.
<laughs>
잘 가봐. 겨우 단다.
어, 이 커튼 한번 쳐볼까, 예나야? 올라가서 커튼 한번 쳐봐. 자,
빨리 닫아.
블라인드 이렇게 치면은 바다가 딱 보입니다.
우와, 바다가 보여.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목욕해.
<laughs> 예나야, 좋아?
어.
자, 이건 어메니티인데 다인오세아노, 네, 전용이네요. 브랜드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샤워 가운 있고요. 슬리퍼도 있습니다. 이게 루프탑 수영장이 있어서 거기는 조금 이따 가보겠습니다. 루프탑에 올라왔습니다. 얘네 가봐. <laughs> 와, 좋다. 바다 보인다, 바다. 와, 시원한데?
오늘 하고 싶어.
와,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인피니티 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있고요. 자, 올랐습니다. 여덟 시 이후부터는 이제 성인들만 올 수 있어서. 와, 예나야, 이거 봐봐.
여기 천장이 뚫려 있구나. 이렇게 카바나도 있고요. 카바나도 꽤 있습니다. 유료이고요. 두 시간에 이만 오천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본 바다의 모습. 오, 여기는 또 체온 유지실이 따로 있네요. 어, 여기도 좋다. 여기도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와, 진짜 좋다. 자, 여기 정면에서 본 infinity pool 모습입니다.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안다미로라는 <laughs> 조식 뷔페고요.
이미 뷔페라고.
야, 미니 뷔페 뭐뭐 있나 볼까? 여기 샐러드, 올리브도 있고, 토마토, 오이, 해산물, 김도 있고, 이제 밥 먹을 것도 있고, 김치.
샐러드, 야채 같은 거 여기. 여기 김 있다. 내가 좋아하는. 근데 이렇게 우리, 우리도 돌고 있잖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자. 된장, 아, 쌀국수네. 모밀, 여기 치즈도 있고, 살라미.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마시멜로 같은 것도 있던데.
어디? 가볼까?
여기 미니 같은 거.
가보자, 가보자. 여기 봐봐. 생크림, 와플이랑 프렌치 토스트, 스크램블.
그래.
여긴 밥 있고. 핫도그, 미니 핫도그 있다, 얘네야. 해시 브라운도 있고요.
예나 식판.
음, 조개, 미역국, 전복죽, 양송이 스프.
예나.
예나 식판? <laughs>
엄마가 줬어.
커리 불고기,
여기는
고구마 롤, 어, 베이컨 롤이 있네. Egg noodle.
내가 좋아하는데.
어디? 마시멜로가 어디 있어?
아니, 마시멜로라고 내가 좋아하는 과자들.
아, 시리얼 빵도 있고. 어, 작지만 알차네. 그치? 네, 저는 조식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할인을 해서 숙박하면 이만 원에, 어른은 이만 원, 아이는 만 칠천 원에 결제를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예나가 가져온 거 한번 볼까요? 응? 예나 맛있게 먹어요. 일단 맛을 한번 보자.
엄마 거 뺏어 먹어.
음, 일단, 음, 맛있네.
좀 뜨겁네. 나 이거 먼저 먹고 있어. 식으면 줄게.
음, 샐러드 맛있다. 음, 해산물이 신선하네요. 연어도. 음, 맛있네. 이제 조식을 먹고 이제 예나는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
좀 시간
이상 조식 뷔페 리뷰였습니다. 아, 이제 infinity pool에 왔습니다. 우리 예나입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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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와, <laughs> 와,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장마 시작이라는데 그래도 해가 뜨지 않아서 수영하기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가 이렇게 개방되어 있고요. 전체 와이드 샷으로. <laughs> 우리 예나입니다. 안녕. 예나 수영 재밌어? <laughs> 예나 아빠 좀 보세요. 싫어요? <laughs> 아, 진짜 좋다. 물 온도가 딱 미온수입니다. 일 미터 이십 정도 되고요, 깊이는. 예나 아빠도 왔다. 와, 이렇게 애월 바다를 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좋다. 배고프면 저기서 이따 치킨을 하나 먹어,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카바나도 있고. 재밌어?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김치.
안 돼! <laughs> 안 돼.
와, 예나야.
아빠 꽤 좋지. 따뜻하지.
따뜻하네. 좋다. 나 이제 놀아야지.
응, 응, 아빠 잡아, 아빠 잡아, 아빠 잡아.
<laughs> 자, 여기 어때요?
좋아요.
여긴 다인오세아노
내 꼬리 잡아. 꼬리 잡아.
호텔 infinity pool입니다.
꼬리 잡아.
애월 앞바다. 예나 여기 보고 안녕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
야.
<laughs> 어, 헤드폰 빠져. <laughs>
아, 조금 빠지게.
자, 여기는 따뜻한 온탕입니다. 체온 유지실. 좋아요?
예, 만져봐.
음, <laughs> 아빠 들어가 봤어? 와, 여기서도 바다가 보이고 요트 보인다, 요트.
어, 보이다.
야, 이렇게 제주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수영하는 예나입니다.
여기서 나 따뜻하지.
거기서도 수영해도 돼. 따뜻하니까. 여기 바람이 다 막아져 있어서 여긴 더 좋습니다.